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세션 보컬 합주 키 B 플랫.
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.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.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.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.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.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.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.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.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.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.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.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.
나의 마음이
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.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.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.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.
이번 한 주간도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이번 주도 놓치지 않고 또 비껴가지 않고 그렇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실하게 살아가는 <coughs> 저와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 주님, 아프지 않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이 연약함 가운데 힘들어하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을 더 붙들어 주시고 자녀들이 행복하고 또 즐거운 한 주가 됨으로 말미암아 부모된 자들 또한 기쁨으로 주일 예배를 잘 성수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. 우리 직장이 평안하기를 소원합니다. 직장 안에서 계획하고 뜻하는 것들이 다 형통하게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. 또 졸업 이후에 또 새로운 삶을 기도 중에 있는 자들 있습니다. 주님, 은혜를 주셔서 갈 길을 밝히 보이시고 행할 바를 알게 도와주시옵소서. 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또 산적한 문제들 가운데 고통받고 수고하고 애쓰는 우리 심령마다 하나님이 찾아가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채우시며 도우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케 도와주시옵소서. 주님, 우리가 한 목소리로 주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 이번 한 주를 주님께서 붙들고 앞서가시며 책임져 주시옵소서. 우리 다 같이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갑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이번 한 주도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갑니다. 아버지, 나의 힘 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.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, 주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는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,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펼쳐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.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마음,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특별히 저희 자녀들을 축복합니다. 자녀들이 아프지 않게 도와주시고 자녀들이 강건하게 한 주를 즐겁게 마무리하게 하심으로 부모들 또한 주일 성수를 아버지 어렵지 않게 아버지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, 아버지 특별히 오늘 함께하지 못한 우리 지체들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. 아버지 출타 중에 있는 자들 기억하시고, 또 자녀가 아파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아버지 그 귀한 심령들 위로 격려하여 주시며, 직장에서 계획한 것들 잘 이뤄가게 하시고, 주님 앞에 계속 기도하지만 아직 응답되지 않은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속히 응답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비껴가지 않는 자들 다 되게 도와주시고, 하나님이 마음에 소원하는 것들 더디지 않도록 오래지 않도록 응답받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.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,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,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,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. 나의 마음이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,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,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. 내 모든 삶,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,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. 일본 곡 한 번 더 하자고요?